할렐루야, 안녕하셨죠? 브리스가 목사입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삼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을 같이 상고할게요. Therefore, holy brothers who share in the heavenly calling, fix your thoughts on Jesus, the apostle and high priest, whom we confess. 아, 그러므로, therefore, 그러므로, holy brothers, 거룩한 형제들이여. 그리고 거룩한 형제들이여와 동격 관계입니다. Who share, who share, 나누고 있죠. 우리 거룩한 형제들은 서로 나누고 있어요. 뭐를 또는 말로 공유하고 있죠. In heavenly calling, heavenly 하면 천국의 부르심, calling, 부르심을 같이 share, 나누고 있는 holy brother, 거룩한 형제들이여. Fix your thoughts on Jesus. 당신의 생각을 예수님께 고정하십시오. Fix on the apostle and high priest whom we confess. The apostle 하면 사도, 사도, apostle은 사도란 뜻이고요. And high priest 하면 priest가 제사장이고 high니까 대제사장이 되겠습니다. 예수님과 동격 관계로 처리되고 있어요. 예수님은 사도이시고 대제사장이신데 whom we confess, 우리가 그분을 그렇게 confess하죠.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되겠어요. 우리가 confess, 그렇게 고백하는 예수님. 사도이며 대제사장으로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는 그 예수님께 fix on, 당신의 생각을 고정하십시오. 왜 여기 사도라고 표현했을까요? 어, 예수님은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셨죠. 저희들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라는, apostle이라는 뜻은 원래 보내심을 받았다는 뜻이에요. 사도가. 그래서 예수님은 본인을 사도라고 보내심을 받으셨다 이렇게 계속 말씀하셨죠. 요한복음에도. 그리고 high priest인데 어, 예수님은 우리 히브리서는 특별히 예수님이 대제, 대제사장성을 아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께 우리가 fix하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늘의 부르심을 함께 받은 거룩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고백하는 신앙의 사도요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깊게 생각하십시오. 우리는 거룩한 형제 자매고 또 예수님은 우리의 신앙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데 그분에게 우리가 생각을 fix하라는 겁니다. Fix on.
이 절요. He was faithful to the one who appointed him, just as Moses was faithful in all God's house. He was faithful. He는 예수님이죠. 예수님은 faithful 했어요. 신실하셨어요. To the one. 그분에게. 그분은 누굴까요? Appointed him. 예수님을 appointed him. 예수님을 그를 임명하신, 그를 임명하신 그분이죠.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시죠. 예수님은 하나님께 신실하셨습니다. 그분을 임명하신 하나님께 신실하셨습니다. Just as, 마치 뭐뭐처럼 Moses was faithful in all God's house. 모세가 was faithful, 신실했던 것처럼 in, 어디에 있어서 all God's house, 모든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하나님의 집에 일을 하는 것에 있어서 그런 모든 분야에서 all이죠. 신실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그 하나님 앞에 신실하셨다는 거죠. 예수께서는 모세가 하나님 온 집안에 성실하신 것 같이 자기를 세우신 분에게, 여기는 appointed를 세우셨다 이렇게 해석하고 있어요. 자기를 세우신 분에게 성실하셨습니다. Jesus has been found worthy of greater honor than Moses. 예수님은 has been founded, 계속 그렇게 여겨져 왔습니다. 어떻게 해요? Worthy, 합당하다고. 예수님은 그렇게 여겨져 왔습니다. Found는 발견되다, 알려지다, 여겨지다, 여겨, 여겨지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Worthy, 합당하다고. 합당한, of greater, 더 위대한 존경, 더 위대한 존경을 받기에 합당하다고 여겨졌습니다. 누구보다? Than Moses, 모세보다. Just as the builder of a house has greater honor than the house itself. Just as, 마치 뭐뭐처럼 이렇게 예수님께서 모세보다 더 위대하다고, 위대한 존경을 받아야 된다고 이렇게 인정한 것은 마치 이와 같다는 거죠. Just as the builder of a house of the greater honor than the house itself. 그 the builder 하면 건축자죠. Of house, 집의 건축자가 has great honor, greater, 더 위대한 존경을 받아야 되는 것처럼 누구보다? 그 집 자체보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 집을 지으신 건축자시고 어, 모세는 그 집 자체라는 거죠. 결국 예수님은 창조주시고 모세는 어, 피조물이었다. 피조물이다. 이렇게 오늘 본문에서는 모세와 예수님 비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그렇게 충성하셨다. 집을 지은 사람이 집보다 더 존귀한 것 같이 예수께서는 모세보다 더 큰 영광을 누리게 마땅한 분이십니다. 집을 지은 사람이 집보다 더 존귀한 것 같이 예수께서는 모세보다 더 큰 영광을 누리시게 마땅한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이와 같이 위대하신 우리 예수님이 신실하신 것처럼 저희들도 주 안에서 신실한 그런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